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지금은 이캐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리플 소송이 끝나면서 완전한 승리를 거두면서 정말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제 이 리플 소송이 끝나면서 우리가 챙겨갈 수 있는 것들, 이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. 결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지금 이캐시 같은 경우에 어떤 변동성 보이고 있어요? 일 차 상승 이후 지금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박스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여기가 박스권 하단, 여기가 박스권 상단. 그리고 박스권 상단 돌파는 나왔지만 안착하지 못하면서 단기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가격 구간을 만약에 잘 안착 후 지지를 받아준다. 그럼 여기서 재차 상승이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가격에 대한 지지력을 먼저 확인한 이후 타점을 여기든 여기든 잡자라는 거예요. 조급하게 막 쫓아잡을 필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캐시 타점 나오는 거 기다리면서 우린 뭘 하면 되겠어요? 단기 트레이딩. 지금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그냥 단타장 깔아놨어요. 우린 그냥 베팅만 하면 알아서 수익 볼 수 있어요. 이미 시장의 불확실성이 크게 해소가 됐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 보기 너무 쉬운 시장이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아, 나도 좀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미리부터 좀 담아놓고 싶다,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거죠. 리플이 결국에는 승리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근데 이 리플 승리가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자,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금까지 발목을 잡았던 내용 중 하나 뭐예요? 코인은 어, 증권이다. 지금 에스이씨가 이 논리로 모든 코인들을 다 들쑤시고 다녔죠. 근데 리플 여기서 판결이 나왔어요. 그 말은 뭐예요? 이제 얘에 대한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내용이 해소가 됐다라는 거예요. 해소. 자, 내가 가진 코인이 갑자기 증권이래요. 그러더니 갑자기 막 상장 폐지하고 그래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투심이 악화된다. 최근에 그래서 솔라나, 에이다, 폴리곤 이런 애들 증권 시비에 걸리면서 상장 폐지되는 모습 보이면서 약세 보였었죠. 자, 근데 이 부분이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투심 개선으로 이어진다. 거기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오죠. 이 상승은 이십오 년도까지 유지가 될 겁니다. 비트코인 오르는 건 이미 나와 있죠, 정답이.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 얘한테서 포크된 코인들도 당연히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. 비트코인 캐시가 있을 거고요. 비트코인 골드가 있을 겁니다. 이 비트코인 캐시는 또 하나 포크를 하죠. 바로 비트코인 에스브이와 이캐시라는 거.
자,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호재는 얘네한테 다 호재예요. 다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고 얘네한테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? 얘보다 시가총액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더 큰 탄력을 보일 수가 있으므로 얘 최근에 급등했죠. 얘도 마찬가지죠. 거기에 이캐시는 이 중국 코인이기 때문에 중국발 호재까지 붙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는 재료, 호재, 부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캐시에 대해서 어, 집중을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시장에는 또 한 번 엄청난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기회가 기회인 걸 모르는 것 자체가 위기이자 손해이기 때문에 반드시 시장에서 주는 기회 다 살리시길 바랄게요. 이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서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여전한 삶을 그냥 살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캐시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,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